그런데 이제 그런 성격적 특성에 덧붙여서 표도르와 관련해서 제가 항상 강조를 하는 게 그의 사상입니다. 이걸 이제 사상이라 부를지는 모르겠는데 어떤 정신적 성향이라고 할 수도 있을 건데 이만한 이제 허무주의자가 사실은 없는 거죠. 표도르는 아무것도 믿지 않아요. 표도르는 지금 이 손으로 촉지할 수 있는 거, 감각할 수 있는 것만 믿습니다. 그게 돈하고 여자거든요. 표도르한테는. 어제 빠지긴 했지만 뭐 먹는 거 이런 거 다 포함인 거죠. 그거를 이제 잘 보여주는 게 그 이른바 제가 갈고리론이라고 부르는 건데 번역본에서 1권 52쪽, 53쪽입니다. 알료샤가 이제 아버지를 찾아왔는데 알료샤를 앞에 두고서 이제 표도르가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미리 말씀을 드리면 이 까라마조프는 여러 인물들의 고백록과 고백록과 고백록들의 모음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표도르는 표도르대로 고백하고 드미트리를 위한 드미트리의 또 챕터가 있습니다. 이반에겐 이반의 챕터가 있어요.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모두가 다 고해성사를 하는데 고해성사에서 반드시 필요한 건 뭡니까? 청문승이라고 옛날엔 그랬는데 고해를 들어주는 신부님이 계셔야 되잖아요. 그 역할을 하는 게 알료샤입니다. 그래서 알료샤야말로 정말 그 까라마조프에서 없으면 안 되는 인물이라는 것을 나이 들면서 이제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되는데 알료샤가 없으면 아무도 고백을 할 수가 없어요. 누군가는 귀 기울여 들어줘야 되는데 그 역할을 알료샤가 하고 있고 정말로 이제 그 하느님이 이 지상에 내려보낸 그리스도, 작가 도스토옙스키가 내려보낸, 작가 도스토옙스키가 소설 속으로 이제 내려보낸 뭡니까? 이 문학적 형상, 그리스도의 문학적인 형상, 이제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알료샤가 표도르조차도 이렇게 이제 쎄한 이런 이제 시니컬한 표도르조차도 알료샤 앞에서는 이 어떤 내적인 속내를, 자기 속내를 이렇게 털어놓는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내 생각으론 말이다. 내가 죽었을 때 악마들이 나를 갈고리로 꿰어 자기들 나라로 끌고 가는 걸 깜빡 잊을 줄 수는 없는 노릇이거든. 자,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어. 갈고리라고? 그래, 놈들 나라 어디서 갈고리들이 난단 말인가? 대체 무엇으로 만드는 걸까? 철로 된 것일까? 그렇다면 도대체 어디서 이렇게 두들겨 만드는 것일까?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 굉장히 디테일하게 이제 들어갑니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들어가다 보면 제가 고고를 할 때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희화되고 패러디되고 웃겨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본질을 호도하다가 그래, 천장이 없다면 고로 갈고리도 없는 거야. 갈고리가 없다면 고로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되는 거야. 이번에도 영 터무니가 없지 않느냐. 그때는 도대체 누가 나를 갈고리에 꿰어 끌고 간단 말인가. 나 같은 놈을 끌고 가지 않는다면 그때는 어떻게 되겠어. 도대체 이 세상에 어디에 진리가 있단 말이냐. Il faudrait les inventer 이렇게 읽어야 되겠죠. 그것을 만들어내기라도 해야 돼. 이 갈고리들은 나를 위해서라도, 나 하나만을 위해서라도 일부러라도 만들어내야 돼. 왜냐하면 알료샤, 네가 알기만 한다면 나는 정말 파렴치한 놈이거든. 이러고 막 또 표도르 막 웁니다. 그래서 표도르는 되게 못됐다. 그러나 감상적이었다. 못됐고도 감상적이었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이 표도르의 찌질한 악, 속악과 그의 그 감상성, 이 두 가지의 결합도 도스토옙스키가 어려서부터 꾸준히 탐구해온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본성으로서. 근데 이 표도르 까라마조프에 이르러서 아주 그 인물 형상을 이렇게 만드는데 아주 진짜 성공한 그런 경우이고요. 그리고 이제 표도르가 여기에 한마디 덧붙이는데, 알료샤가 그렇지만 그곳에는 갈고리 같은 건 없어요 라고 하자 표도르가 어느 프랑스인의 지옥, 요거 묘사를 인용을 하는데, 나는 솔의 그림자로 마차의 그림자를 청소하는 마부의 그림자를 보았다라는 그런 속담이 있지라고 하면서 이제 인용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은 다 그림자예요. 마부도 그림자고 마차도 그림자고 그거를 청소하는 데 쓰는 솔도 그림자입니다. 그러니까 실체를 믿지 않는 거예요. 이 세계의 모든 것들은 다 그런 거에 그림자일 뿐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존재하는 것은 오로지 내가 감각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것, 경험할 수 있는 것, 이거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냉소적이 될 수밖에 없고, 도스토옙스키는 이제 이거를 무신론으로 설명을 하는 거잖아요. 신을 믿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부도덕할 수밖에 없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거고, 냉소적이고, 그 다음에 이제 독설가고, 그리고 이제 굉장히 불경스러운 농담을 일삼고, 그래서 1부 2편에 보면 부적절한 모임. 근데 이 대목도 저는 좀 인상적이었는데, 인상적이라기보다 웃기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가족 간의 갈등이 있는데 그거를 집에서 해결하면 되지 뭐하러 절에 가가지고, 그러니까는 이게 저기 성당에 가가지고 여기 가서 그 암자 가가지고 장로님한테 해결해달라고 하는지 아무튼 조금 이해는 안 되지만 여하튼 이제 그런 설정입니다. 그래서 그 조시마 장로의 암자에 이제 가족들이 모여가지고 한판 또 막 이 소동을 벌이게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장로님이, 조시마 장로가 이 표도르를 보고서, 이게 표도르가 여기서 막 엄청 광대짓을 막 하거든요. 온갖 막 그 성서를 가지고 와가지고 막 자기 마음대로 막 패러디하고 이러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는 추태를 보지만, 표도르의 추태와 광대짓을 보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표도르가 그만큼 성경에 박식한 거이기도 한 거예요. 패러디를 알려면 원전을 알아야 되는데 그것도 이제 있고, 근데 어쨌거나 막 자기 비하와 이런 굴욕을 자처를 하면서 광대짓을 일삼습니다. 근데 다 듣고 다 보고 난 다음에 조시마 장로가 이러저러한 이제 충고를 하는데, 그 술집 문 닫으라 뭐 이런 현실적인 충고 말고 수치심을 버리라라는 말을 합니다. 자기 자신을 너무 부끄러워하지 말라라는 말을 하는데, 이게 되게 인상적인 대목 중에 하나입니다. 즉 표도르의 이런 광대도름, 광대짓의 저변에 깔린 거는 결국 뭐다? 자기 자신에 대한 수치, 자존감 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마조히즘하고 우리가 사디즘을 얘기를 할 때 마조히즘이 먼저라고, 내가 너무 싫은 거예요.
내가 너무 싫고 나 자신을 경멸하게 되고 그런 이제 심리가 타인에게 이제 폭력적으로 나타나게 되는, 가학으로 이제 가게 되는 그런 양상을 우리가 이제 표도르에게서 진짜 제대로 볼 수 있는데, 그런 모습이 싫으니까 이제 일부러 광대짓을 일삼고 이제 이렇게 됩니다. 근데 희대의 광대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이런 희대의 광대조차도 일종의 그 실존적인 공포와 불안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표도르는 아무도 믿지 않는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큰 집에 혼자 잡니다. 그나마 이제 그 신복이 그리고리 마르파, 그 다음에 이제 스멜자코프가 자라가지고 지금 20대인데 스멜자코프를 되게 신뢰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때는 스멜자코프랑도 같이 안 잡니다. 나가라고 이제 내보내고 자기 혼자 이제 자는데 문을 다 걸어 잠그고 이제 자려고 준비를 다 한 다음에 갑자기 있죠. 문 열어가지고 그리고리 보고 오라고 해가지고 완전 시잘데 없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한 다음에 그냥 나가라고 이렇게 합니다. 그런 식으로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어마어마한 실존적인 공포를 느낄 때가 있어요. 근데 그 표도르가 느끼는 이 공포도 인상적이지만, 이런 광대가 이런 공포를 느낀다. 실존적 공포를. 인상적이지만 사실이 그럴 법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더 이제 인상적인 대목은 이것에 대한 작가 도스토옙스키의 배려입니다. 지금 갈 길이 먼데 또 불구하고 이제 이 표도르에 대해서 표도르의 형상을 그림에 있어서 이 부분까지 놓치지 않는 도스토옙스키의 세심함, 깊이 이런 것들을 또 한번 제가 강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표도르는 일찌감치 이제 죽어주게 되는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까라마조프적인 특성들, 앞서 말씀드린 까라마조프 신화를 이제 아들들에게 하나씩 제각기 이제 나눠줍니다. 겉으로 드러나기에는 이제 드미트리의 그런 이제 허랑방탕한 측면, 술 좋아하고 여자 좋아하고 이제 그런 거, 그 다음에 이제 좀 야비할 정도로 이렇게 계산을 잘하고 이성적이고 한 그런 측면들을 또 이반이 이제 가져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알료샤는 뭐를 가져가게 됐을까요, 여러분? 도 아니면 뭐 이런 극단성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석사 논문을 쓸 때는 좀 생각을 해봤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표도르가 이거 아니면 이거 굉장히 극단적이잖아요. 근데 이제 알료샤는 신심이 되게 돈독한 인물로 나오는데 알료샤를 묘사하는 부분에서 그런 게 나옵니다. 세상에 신은 존재한다라고 얘는 어느 순간 믿은 거예요. 그래서 그 길로 간 거예요. 근데 만약에 그 순간에 반대의 결단을 내렸다면, 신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이제 결단을 내리게 됐다면 얘는 완전히 도저한 무신론자의 길로 갔을 거라고. 그래서 요거 자체는 반대지만은 그 극단성에 있어서는 아버지와 굉장히 닮아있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소설의 구성을 보면은 이건 이제 크로노스 신화를 이제 이렇게 반복하는 거죠. 이게 아버지가 이제 아들을 잡아먹는 그 여러분 고야의 그림을 이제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 아들들은 살아남기 위해서는 저 아버지를 죽여야 되는 거예요. 아버지를 죽이지 않으면 우리는 이제 살아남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래서 이제 이런 어떤 희랍 신화의 도식이 이제 재현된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소설적으로. 자, 그 다음에 이제 소설의 구성, 줄거리를 잠깐만 다시 환기를 시키면 여사여사한 이제 그 소개가 끝난 다음에 이 표도르의 집에, 표도르의 영지에 아들들이 모두 집으로 옵니다. 막 지금까지 살갑게 잘 지내지 않았는데 이 콩가루 집안에 왜 갑자기 아들들이 집으로 왔을까요? 자, 1번 아들 드미트리는 돈 문제 때문에 왔습니다. 유산 문제로. 어머니 아젤라이다의 유산 중에 자기 몫으로 할당된 돈이 이만큼 있습니다. 근데 드미트리는 돈이 되게 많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어느 날 표도르가 오리발을 내밉니다. 너 돈 다 썼어. 네 돈 한 푼도 없어. 드미트리가 완전 진짜 뚜껑이 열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그럴 리가 없다고 이제 아버지랑 이제 직접 보고 이제 면담을 하려고 이제 이렇게 하는데 여기 싸우는 장면도 그 TV 드라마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조금 점잖게 찍어놨는데 빠쇼띠 막 거의 막 꺼져 뭐 이런 식인데 근데 점잖게 그나마 이제 그 표현을 한 거고요. 이거를 우리가 이제 리얼리즘 지금 현재 리얼리즘 버전으로 하면은 뭐 도저히 입에 담을 수 없는 육두 문자가 사실 오가는 그 다음에 심지어 이렇게 치고받는 그런 상황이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진정한 이제 콩가루의 풍경이 요 이제 1번하고 아버지 1번 아들과 아버지 사이에 이제 요 문제고 요렇게 유산 문제가 얽혀 있던 참에 앞서 잠시 말씀드린 그루셴카 여자 문제까지 개입을 하니까 까라마조프가 통속적인 요소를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는지 여러분 또 짐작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돈하고 여자 혹은 괄호치고 남자 이 문제는 언제든지 이제 우리의 흥미를 이제 돋구는 그런 이제 소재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아들 이반 같은 경우에는 왜 왔을까? 왜 왔습니까? 표도르가 잘 지내요, 이반하고. 드미트리는 저쪽에 동네 끝에다가 집을 따로 하나 얻어가지고 살고 있는데 이반은 아버지랑 같은 집에 살고 위층에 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 신기해요. 아이, 저 부자가 저렇게 잘 지내다니. 근데 왜 왔습니까, 이반은? 거기서 이제 표도르가 또 시니컬하게 한 소리 하잖아요. 저거 형 색시 뺏으러 왔다고. 자, 여기서 이제 여자 문제가 더 복잡해지는데 드미트리의 약혼녀로 까체리나 이바노브나가 있습니다. 이 둘 사이에도 이제 어마어마한 전사가 있는데 이제 드미트리 코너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근데 그 이반이 이 까체리나를 좋아하게 된 거예요. 까체리나도 여러 정황상 이반에게로 이미 마음이 기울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표도르가 보기에는 이반이 형의 색시를, 그러니까 까체리나를 가로채려고 왔다는 거죠. 믿거나 말거나. 근데 전체 그림으로 봐서는 그게 좀 사실인 걸로 이제 이렇게 보이고 사태를 이렇게 관망하는 중입니다. 이반 지금 까라마조프는. 알료샤, 삼남인 세 번째 아들인 알료샤는 왜 왔을까요? 얘는 그냥 왔다고. 엄마 무덤을 조용히 이제 와가지고 한번 둘러보는데 아빠 엄마 무덤 어디 있어요? 아버지가 엄마 무덤 어디 있는지 <laughs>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리고리가 데리고 가서 이제 이렇게 무덤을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알료샤는 이 지방에 있는 그 수도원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저희가 소설로 읽을 때는 지금 이렇게 말로 다 끝납니다. 그냥 글로 읽으면 되니까. 근데 영상물을 보시면 엄청나게 멀어요. 표도르 집 여기 수도원까지 도대체 몇 킬로를 걸어가는 것이야. 근데 마땅한 교통수단이 있지 않으니까 대부분 다 걸어 다닙니다. 아니면 자전거인데 아니면 뭐 달구지 이런 거, 짐마차 이런 걸 타는데요. 드미트리도 짐마차 같은 거 타고 오고 막 이러는데 주로 알료샤는 걸어 다녀요. 그래서 이 소설 속에서 이제 활동량이 이제 제일 많은 거죠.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이제 심부름을 하려고 이제 왔다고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현재는 뭡니까? 수도원에 들어가 있는데 이제 정식 수도사가 된 거는 아니고 견습 약간 이제 이런 거 하면서 지금 조시마 장로를 보좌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기왕제사 이 집에 살고 있으면서 요리사 일을 하고 있는 스메르자코프에서 아들 총 4명이 있습니다. 자, 이들 사이에서 이제 어떤 일이 펼쳐질 것인가.